예, 이어서 지금 말씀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어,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.
고린도후서.
네, 고린도후서 오 장, 오 장 일 절. 네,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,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. 예, 제목은 천국의 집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. 네, 어제 제가 구미에 다녀왔는데 거기 이제 구십삼 세 되신 할머니께서 이제 소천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갔다 왔는데, 네, 이 육신의 장막집이 이제 땅으로 들어가는 거죠. 어. 첫째, 땅의 장막집은 잠시뿐입니다. 아, 우리 사는 것이 이 삶이 칠십이요, 강건하면 팔십이다. 그러니까 칠십, 팔십 살아요. 근데 지금은 어, 아, 많이 이제 문명이 발달하고 생활이 편리해지고 사람들이 건강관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<coughs> 백 세 시대라고 하죠.
예, 많이 살아, 오래 사는 것 같아, 목사님.
네. 네. 우리가 어, 사는 이 땅에서의 삶은 마치 장막과 같습니다.
아프면 약 먹고 막 그러고 버텨.
장막은 영구적인 집이 아니라 쉽게 무너지고 낡아지는 임시 거처입니다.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로 언젠가는 쇠해지고 또 결국 땅에 장막을 벗을 때가 옵니다. 하지만 성경은 이 땅의 장막이 무너지는 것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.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습니다. 네, 둘째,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땅에서는 아무리 좋은 집을 가져도 영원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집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집입니다. 천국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곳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, 응? 값없이 주어주는 그 은혜 선물로 어, 주시는 것입니다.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할 때 그곳이 우리의 영원한 거처, 거처가 됩니다. 셋째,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시다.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의 삶을 다르게 살아갑니다. 낙심하지 않습니다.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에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요. 그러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. 그렇죠? 나이가 들수록 우리 겉사람은 자꾸 낡아지고 또 치매기도 오고 뭐 이렇게 주름살도 생기고 힘도 없어지고 그렇지만 우리의 속사람이, 속사람이 영의 사람이죠. 우리 속에 영이 있어요. 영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씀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해 갑니다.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우리의 시민권은 어, 이 땅의 대한민국의 국민이긴 하지만 하늘에 있어요. 시민권이 하늘의 시민이다. 네. 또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갑시다. 아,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위의 것을 찾고 또 영원한 것을 바라봅니다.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며 주님 안에서 영원한 집을 음, 소유한 사람들입니다. 그러므로 이 땅에서의 삶은 어, 이 땅에서 삶이 끝난다. 이게 사망이죠. 이 사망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사망의 종노릇한다 그러죠. 죽는 게 두려워서 막 벌벌벌벌. 그렇게 하지 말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집을 바라보며 살아갑시다. 예, 죽음 그 경계선에서 어, 이렇게 잠깐 눈을 감았어. 육으로. 근데 또 눈을 떴어. 그 육은 죽었지만 영이 새롭게 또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는 거죠. 그 세계에 속해서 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, 죽음을 두려워해서 죽음의 종노릇하면서 어, 살면 안 되겠다. 이거 다 마귀가 가져다주는 두려움입니다. 네, 우리가 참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육으로 지금 살아있으나 어, 아니면 사나 죽으나 다 주님의 것이다. 이런 믿음이 와야 되겠습니다. 네, 맺는 말입니다. 아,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오늘 슬픔 속에서도 소망을 갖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집을 예비해 두셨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이 땅의 장막을 벗어날 때 보다 더 나은 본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므로 믿음으로 주님을 더욱 바라보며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갑시다. 예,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. 아멘. 예.